안녕하세요. 나대표TV의 나대표입니다. 자, 학사경고 사업과 활동 제 43강입니다. 주기적인 운영 방안 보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마을에서 예를 들어서 공동사업으로 뭐 체험이라든지, 그렇죠? 뭐 직거래 판매라든지, 아니면 식당, 뭐 가공상품을 생산해서 판매하는 거, 뭐 이렇게 직접적인 이 소득사업과 관련돼서 하는 일, 그러니까 직접 생산을 하고 뭔가 만들어내고 본격적인 이런 이 소득사업의 본업을 담당하는 이런 생산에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그러니까 그런 업무가 있는 반면에 또 내부적으로는 뭐 안내를 해야 되고 접수도 해야 되고 회계 세무 관리도 담당을 해야 되고 하는 이런 사무 업무, 이렇게 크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 소득 사업 업무와 일반 사무 업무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자, 우리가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당 업무에 대해서 뭔가 시행을 하고 운영을 하고 한다면은 예전에 우리 업의 공동체 말씀드린 대로 인원의 제한수가 있다는 거예요. 주민들이 다 참여할 수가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그 부분은 걸 감안을 하고 난 다음에 이 안에서의 이 운영하는 방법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원칙이 필요하고 회의를 해야 된다고 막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뭐 예를 들어서 정규직은 몇 명을 채용을 할 것인가, 그렇죠? 만약 우리가 요 규모 안에서 또 정규직이 많아지면은 고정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어쨌든 매출이 어느 정도 일정 유지가 돼야, 그렇죠? 손익분기점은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야 이 정식 이 정규직을 채용할 수 있는 거죠. 사실은 거기까지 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뭐 저도 개인 사업을 하고 있긴 하지만 제가 이 작은 사무실 하나 운영하는 것도 어쨌든 뭐 여기도 뭐 월세도 내고 뭐 전기세도 내고 뭐 여러 가지 나가는 지출 비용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정도의 이 매출이 있어야 그 안에서의 일어나는 발생 수익을 가지고 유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유지. 근데 그러려면은 사실은 이제 그 정규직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놀고 먹어도 일단 계속 나가는 돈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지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 운영 안에서 과연 정규직으로 고정으로 나갈 수 있는 이 비용을 유지할 수 있는 인원들은 누가 있으면서 몇 명을 해야 될 거며 또 그걸 맡은 사람은 어떤 업무를 해야 될 것인가, 이런 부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질적으로는 뭐 시간제 근로, 글로벌 시간제 근무, 아르바이트 같은 개념인 거죠. 그래서 시간 타임마다 예, 뭐 몇 시간 했습니다. 그래서 알바비 주듯이 이렇게 채용할 영역들은 또 어떤 영역과 어떤 활동을 그런 방식으로 채용을 해서 또 몇 명까지 채용을 해서 할 수 있을 것인가. 또 우리가 하고 싶다고 해서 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또 우리 마을에서 할 수 있는 사람들, 또 되게 곤란한 상황인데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제 경험에는 어떤 분은 하고 싶어 했어요. 근데 그분이 뭔가 결과물을 만들거나 상품을 만들 때 그 퀄리티라든지 뭐 수준이 다른 분이 하셨을 때 이 평균도 못 맞춰주는 거예요. 뭐 이런 부분도 계셨어요. 근데 그렇다고 또 마을에서 하는 일인데 뭐 정말 또 이 중립에서 이 결정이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지만 그래서 이것도 어쨌든 간에 뭐 이런 일련의 과정을 좀 겪는다든지 아니면은 처음에는 뭐 시간제로 갔다가 뭐 짧은 시간으로 갔다가 시간을 늘린다든지 조금은 뭐 그렇다고 모든 주민한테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뭐 틀릴 수도 있지만, 네, 공정하게 똑같은 기회를 주되 그 안에서 또 어느 정도 전문성이 필요한 부분들은 약간의 차별을 두고 또 그래도 하지만 그래도 주민이 원하는 분이 있다 그러면은 조금 단계별로 조절해서 그분들도 그 역량을 좀 스스로 체득해가고 만들어가는 과정을 좀 이렇게 경험해가면서 채용을 하고 수용을 하는 시간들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신입사원들도 자기의 역량을 쌓아가고 또 경력이 쌓아져가는 이런 과정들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주민들에게도 그런 단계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운영관리 방안에서 이 회계관리나 여러 가지 다양한 우리 관계에 대한 약속들이나 규칙들은 아마 1년 주기로 계속 확인해보고 점검해보고 또 보완해보고 하는 노력들이 꾸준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